캐나다도 더 이상 안전하지가 않습니다. 가끔씩 집이 털렸다 이런 뉴스들도 듣고 또 주변에서 그런 얘기들도 좀 들었어요. 음, 사람이 집에 없을 때 집을 턴 경우도 있지만 사람이 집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현관문을 부수고 어, 집을 털어갔다 이런 이제 소식도 듣고, 그저께도 저기 이웃 동네에서 음, 그래서 범인을 잡았다 이런 그 기사도 봤는데, 그래도 저는 이거 설치할 생각은 못했어요. 근데 작은 아들이 이제 주문을 했길래 제가 어저께 동네를 한 바퀴 돌면서 산책할 때 얼마나 많은 집들이 스마트 도어벨을 설치를 했나 한번 유심히 보면서 다녔어요. 정말 팔십 퍼센트 이상의 집들이 다 이거 설치를 했더라고요. 저는 전혀 그런 데 관심이 없었거든요. 그래서 아, 다른 사람들은 다 경각심을 갖고 있는데 나는 너무 안일하게 지냈구나 이런 생각이 들면서 어젯밤부터 갑자기 <laughs> 무서워지는 거 있죠. 어, 저는 음, 이제 십팔 년 전에 캐나다 이민 올 때 여기 캐나다가 정말 안전한 나라라고 생각을 하고 참 마음이 편했어요. 한국에 있을 때는 이제 아파트에 살았잖아요. 아파트 살았는데 뭐 이렇게 밤에 도둑들이 이렇게 배관을 타고 뭐 그런 뉴스들도 보고, 집에 혼자 있을 때나 저녁에 누가 초인종을 누른다 그러면 어, 괜히 가슴이 덜컹하고 또 겁도 났었고, 밤에는 그런 두려움 때문에 깊은 잠을 못 잔 경우가 많았어요, 한국에 있을 때. 근데 이제 캐나다로 여기 이민을 와서 사실 그동안 낮에 식구들하고 같이 있을 때는 현관문을 잠그지 않고 있는 경우도 많았고요. 산책 나갈 때 아들이 집에 있다 그러면 저는 현관문을 잠그지 않고 또 산책 한 시간씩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오는 경우가 많았거든요. 음, 그만큼 저는 이제 여기서는 마음 편하게 있었고, 하물며 이 년 전에 저희 집 driveway에 자동차를 세워놨는데 밤에 도난을 당했잖아요. 도난을 당했음에도 불구하고 안전 불감증은 여전했던 것 같아요. 좀 어이없게 살았던 것 같습니다.
위치가 여기가 맞나?
아, 옆에서 잠깐 도와준데도 아, 추워서 잠시 들어왔습니다. 다 했다니까 나가보자. 우와, 춥다 추워. 음.
와, 이제 좀 안심하고 살겠다. 괜찮은데? 어, 한번 테스트 해보자. 누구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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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되네. 좋았어. 어, 어, 오케이. 스마트 도어벨을 설치하고 나서 모든 가족 구성원들이 각자 핸드폰에 앱을 다운을 받아서 사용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누군가가 도어벨을 누르면 집안에서 뿐만 아니라 멀리 외부에 있다가도 핸드폰으로 영상을 보면서 통화 버튼을 누르고 누구시냐고 물어볼 수가 있어요. 이전에는 현관벨이 울리면 이 층에 있다가도 막 뛰어내려가야 되고 밥 먹다가도 현관으로 갔어야 되는데, 이제는 침대에 누워서 편안하게 핸드폰으로 반응을 할 수 있고 식탁에 앉아서 밥 먹으면서도 그냥 핸드폰으로 바로 이렇게 확인이 가능하니까 정말 편하고요. 또 지나간 영상들도 다 기록되어 있어서 원하는 날짜를 클릭만 하면 다 이렇게 확인할 수가 있어요. 스마트 도어벨이 얼마나 예민하게 반응을 하냐면요. 누가 저희 집 앞에 지나가도 알람이 오고 심지어는 차가 지나가도 알람이 옵니다. 좀 너무 예민하게 알람이 자주 오니까 직장 다니는 저희 아들은 묵음으로 해놓고 가끔씩 체크를 한다고 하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외출을 해서 뭐 쇼핑몰을 다니다가도 알람이 오면 또 그 자리에서 이래 보고, 어, 지금 우리 집에 누가 왔다 갔구나, 그걸 확인할 수 있는 게, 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여러분, 이거 아직 설치 안 하셨다면 이거 하나 얼른 주문하셔서 설치를 하셔요. 그래야 마음에 평화가 옵니다. 이거 아마존에서 주문을 했는데요. 보시면 가격대가 비싼 것도 있고 음, 몇십 불짜리 저렴한 것도 있어요. 근데 저희는 이거, 요걸로 주문했습니다. 주위에서도 요걸 많이 사용하는 것 같더라고요. 저희는 며칠 전에 백십 불 정도 주고 구입을 했는데 며칠 새에 가격이 지금 보시면 예, 좀 올랐어요. 그렇지만 가격이 수시로 좀 변하니까 또 내려갈 때도 있을 것 같아요. 뒤늦게나마 이제 안전장치도 해놨고 이제 조금은 마음 편하게 오늘은 양배추로 건강음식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양배추 한 통 사서 가장 편하게 먹는 방법으로 저는 독일식 사우어크라우트를 자주 만들어 먹습니다.
바닥바닥 많이 주물러줘야 유산균이 많이 나옵니다.